안녕하세요. 식사동의 스타 임스타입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볼 것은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를 배워볼 것입니다. 일단 오늘 요즘 줄임말을 되게 많이 쓰잖아요. 이 공약수도 줄임말을 씁니다. 자, 공약수의 뜻은 공통된 약수, 공통된 약수이고 최대 공약수는 공약수 중 가장 큰 수입니다. 그럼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냐? 한번 알아볼게요. 12의 약수는 1, 2, 3, 4, 6, 12이고 20의 약수는 1, 2, 4, 5, 10, 20입니다. 그럼 여기서 공약수는 1, 2, 4이므로 공약수는 1, 2, 4입니다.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4가 되겠죠? 여기서 저희가 알아볼 것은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4의 약수는 1, 2, 4입니다. 지금까지 식사동의 스타 임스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